안녕하세요. 내몸은내맘대로 시즌2 히폴리타 김혜정입니다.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요, 벨리댄스 웨이브 동작 외에 다른 댄스의 웨이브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요. 그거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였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요, 웨이브인데 벨리댄스 웨이브와 그 외 다른 댄스 또는 힙합 댄스에서 하는 웨이브가 다른 것 같다. 왜 다른지 또는 뭐 어떤 방식으로 춤을 추는지에 대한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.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 사실은 벨리댄스에서 웨이브는 프로 댄서나 다른 댄서분들 누구나 장르랑 상관없이 웨이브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안무 구성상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 내 몸을 작게 쓰냐 아니면 크게 쓰냐 뭐 이렇게 따라 표현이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벨리댄스는 관절의 가동 범위를 작게 쓰거나 또는 그 이상의 범위를 쓰지 않아요. 몸 안에서 쓰게 되거든요. 벨리 댄서인 수콩수빈 선생님이 웨이브를 한번 해볼게요. 웨이브를 그냥 한번 해보세요. 춤이라고 생각하고, 그건 기초 동작이고, 춤이라고 생각할 때 스텝이랑 같이 한번 움직여보세요. 계속 움직여보세요. 어깨 관절에 이 움직이는 요 가동 범위 안에서 앞뒤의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고 벨리 댄스는 거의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. 만약에 더 크게 표현을 한다고 하면 웨이브를 과하게 표현한다 또는 멈추고 선생님이 잘하는 것처럼 웨이브를 해서 뒤로 넘겨보세요. 웨이브를 해서 뒤로 넘긴다. 그러면 요 정도가 저희는 표현하는 과신전, 과하게 움직이는 동작이고요. 또 벨리에서 제가 이거는 조금 잘 표현이 안 되는구나 라고 느끼는 건 트라이벌에서 snake slow arms를 제외하고는 사실 옆으로 하는 이런 웨이브를 잘 안 써요. 벨리에서. 잘 생각해보면 다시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봐도 진짜 그런 동작을 잘 안 쓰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 힙합이나 그 외에서는요, 사실 특정하게만 쓰는 웨이브가 아니라 되게 다양하게 표현해요. 옆으로도 웨이브를 쓰고 이 웨이브가 리듬에 되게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많이 쓰잖아요. 벨리는 벨리댄스 음악이네 라고 하는 좀 특정적인 음악을 많이 써요. 표현이 약간의 그 벨리댄스의 리듬에 따라만 다를 뿐이지 표현은 좀 비슷하고, 그 외의 댄스는 음악도 다양하고 그 리듬에 표현하는 그 움직임이 힙합, urban, locking 뭐 이런 장르들은 있지만 표현에 다양한 거죠. 만약에 움직임을 표현한다면 다리도 피고도 움직이고 뭐 옆으로도 움직이고, 그죠? 뭐 웨이브도 크게 막 움직이지 사실은 요만치 작게는 움직이지 않잖아요. 제가 생각을 한 거는 관절을 움직이는 가동 범위보다 더 크게 움직여서 여기 움직임에 belly처럼 요 부분만 움직임을 쓰지 않고 요 움직임을 더 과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다른 관절과 다른 근육을 쓰는 거죠. body wave도 이렇게만 쓰는 게 아니라 뭐 크게 막 앉았다가 일어나고도 쓰고 막 이렇게 크게 쓸 수도 있잖아요. 높낮이로도 많이 쓰고 좌우로도 많이 써서 그게 달라 보이는 거라고 저는 분석을 했습니다. 하나 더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. 그냥 우리가 항상 연습하는 웨이브를 연습을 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웨이브에서 몸을 많이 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. <laughs> 턴도 뭐 우아하게 턴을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크게 쓰고선 움직이고 웨이브 쓴다든지 뭐 옆으로 움직여서 쓴다든지 앉았다가 일어나서 움직임을 쓴다든지 다리를 막 벌린다든지 손을 위로 써서 막 웨이브로 쓴다든지 이런 식의 좀 과한 동작을 섞을 때 동작은 우리 원래 기초 동작을 연습했지만 그 외의 동작을 섞었을 때 무슨 우리 방송 댄스에서도 본 것 같고 어반에서도 본 것 같고 이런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는구나 라고 저는 분석을 했습니다. 제가 원체 belly를 좋아하니까 벨리 댄서분들이 좀 프로로 춤을 잘 추신다 그러면 다른 댄스도 좀 잘 추시더라고요. 표현할 때. 우리 수콩수빈 선생님도 많은 활동을 하겠지만 일반 방송 댄스나 어반이나 다른 춤도 잘 추세요. 다른 댄서를 활동했던 회원님들이 또는 이제 프로 댄서분과 같이 저희가 콜라보로 공연을 할 때 저희 벨리 댄스 동작 정말 이쁘게 하는 트라이벌 말고요. 막 이쁘게 하는 그런 동작을 같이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알려드리면 사실 조금 잘 못 따라한다? 아니, 잘 이게 흡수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크게 이제 표현을 하고 막 빠르게 막 움직이고 하시다가 아랍 장르의 음악을 막 유하고 여성스럽게 표현을 하면서 작게 쓰는 동작을 사실 많이 해보시지 않으셔서 그러신지 표현을 잘 못하시더라고요. 제가 벨리 댄서여서도 있지만 만약에 그냥 프로 댄서로 또 가르치는 강사로서 분석을 해봤을 때 몸을 관절 위주로 작게 작게 훈련을 했을 때 큰 움직임에 대한 것도 잘 표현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저는 평균적으로 이렇게 제자를 키웠을 때 알았던 사실이에요. 여러분들도 기초 동작, 벨리댄스의 기초 동작을 항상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. 그 기초 동작에 응용 동작을 연결해서 하는 연습을 꼭 하시고, 그 외의 댄스 음악과 우리 벨리댄스 외에 이런 큰 동작들을 여기에 혼용을 해서 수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작품을 짤 때 응용을 하시면 정말 좋은 댄서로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댄서도 되실 수 있고 작품도 무한대로 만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어떠셨는지 한번 보시고 또 의견이 있으시면요, 또 한번 댓글로 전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오늘도 왜 나왔는지 잘 모르겠네요.
수콩수빈.
자, hipollita 김혜정이었습니다.